안녕하세요, 다만자입니다. 제가 요즘 vr 게임 비트세이버에 굉장히 빠져 있는데요. 해외에서 darth maul mod를 하는 걸 보고 나도 하고 싶은데 파는 것도 거의 없고 안 좋다는 평이 많아서 제가 직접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컨트롤러를 넣고 이어주기 위한 휴지심을 준비하고요. 이렇게 붙여서 서로 떨어지지 않도록 묶어줄 겁니다. 크기도 딱 맞죠? 그립감도 좋습니다. 줄을 넣어준 다음에 묶으려고 보니까 약간 끝부분이 남네요. 이러면 붙일 수도 없고 굉장히 위험하겠죠? 그래서 추가로 이어줄 부분을 준비했습니다. 안에 넣어서 줄을 묶어주고 이어줍니다. 봉이라기보다는 삼절곤 같지만 일단 붙여줍니다. 그런데 집에 박스 테이프가 없죠? 마침 붙일 만한 게 돌돌이밖에 없어서 떼어서 붙여줍니다. 다 붙였죠? 근데 뭔가 모양도 그렇고 이게 망가지네요. 근데 마침 돌돌이도 다 써서 생각해낸 게 돌돌이 심입니다. 이 휴지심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버리겠습니다. 들어가죠? 딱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줄을 묶을 수가 없어서 만나는 지점에다가 구멍을 하나 내서 줄을 빼고 묶어주겠습니다. 커터칼도 없어서 가위로 해보지만 안되죠. 좀 위험하지만 최강의 무기인 장미칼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바로 썰리죠? 구멍을 다 만들어준 다음에 대망의 연결식입니다. 양쪽 컨트롤러를 다 넣고 묶어주고요. 혹시나 떨어지지 않게 꽉 묶어줍니다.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돈을 들이지 않고도 만들어졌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튼튼해요. 흔들어도 괜찮고 빼려고 해도 안 빠지죠. 줄은 타이트하게 언제든 조절할 수 있고요. 제가 이러다가 떨어뜨리는 것만 조심하면 되겠네요. 정품보다 좋습니다. 가격이 빵원이거든요. 자, 그럼 플레이 영상 데모 잠깐 보시겠습니다.